알피토리TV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자, 아무튼 안녕하세요. 알피토리TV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별의 커비의 에어라이더인데요. 저는 유현성이고요. 옆에는 누구십니까?
네, 저는 유현성 엄마입니다.
예, 오늘 커비의 에어라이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예, 요게 커비, 아무튼
커비 에어라이더가 11월 20일 날 정식 발매되잖아요.
예.
그런데 지금 미리 테스트 라이드?
테스트,
테스트 라이더.
예,
자, 체험회가 열렸어요.
예, 그래서 이 피는 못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네, 자, 그래서 오늘은 현성이가 테스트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캐릭터는 커비.
자, 커비 워프스타로 갈 건가요?
예.
네, 좋아요.
어때요, 한국 더빙?
자, 좋습니다.
예. 자, 플레이.
와, 두근두근.
예.
얼마나 재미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예. 좀 멀미가 날 수도 있어요.
네. <laughs> 와.
총 3판 하는 건가요?
아, 커비 반가워. 자, 스타트. 자, 출발했습니다.
오케이, 벌써부터 3위, 4위 하고.
어우. 자, 이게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우리의 커비 에어라이더입니다.
오케이, 라스트. 예.
와, 그동안 커비 게임에서 나왔던 모든 캐릭터들이 다 나오고 있어요. 오, 저 앞에는 디디디 대왕이 보이고 있어요.
예.
자, 뒤에서 바짝 추격합니다.
예.
오, 와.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왜?
아까, 위로 올라가는 거, 놓쳤어요.
그랬어요?
예, 위로, 이렇게 나이스 착지해서, 속도를 올릴 수 있거든요.
<laughs> 네. 네. 아, 그렇군요. 어이구. 방금 부스트 됐는데요, 부스트?
예, 맞아요.
자, 와, 저 앞에 마보로아처럼 생긴 애가 있어요.
마바로아 맞을걸요?
맞아요?
필살기!
와, 필살기?
예.
소드 아니에요, 소드?
예, 울트라 써도요.
울트라 소드.
오케이.
가와사키다, 가와사키.
까비.
자, 아, 와, 이거 빨아들일 수도 있어요.
합퇴! 예.
<laughs> 아, 카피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카피할 수도 있어요. 예.
능력?
예.
와, 진짜.
예.
야. 역시 커비는 모든 걸 삼킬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방금 불능력 지나간 것 같은데?
이렇게, 커터.
와, 커터가 됐네요.
예.
야, 이 커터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예. 봐봐요.
오, 그렇군요.
이렇게 뒤로도 날리고 할 수 있어요.
와, 좋은데요?
이렇게 호로로 할 수도 있어요. 나이스 착지!
와.
안 돼!
자,
2위.
와, 2위 했어요?
2위에요, 2위. 예, 2위 했어요.
네, 아, 잘했습니다.
예.
야, 재밌군요.
예, 이렇게 끝내면 아쉬우니 두 번째 판도 해야겠죠?
네. 자, 2위 했으니까 다음번에는 우리 1등 해볼까요?
예.
네, 이번엔 두 번째 판 해볼게요.
예, 제가 개인적으로 잘 못하는 맵.
네. 자, 워프스타로 갈 거예요?
예.
네, 다른 건 없어요?
다른 거 있어요.
다른 거 있어요? 다른 것도 좀 해봐요.
예, 엄마가 추천하는 거.
<laughs> 네.
엄마가 보아서, 저거 좋겠다 하는 거.
네. 자, 다른 거, 뭐가 멋있을까요? 아, 체리엇이군요, 이름이.
예.
네, 이거 한번 해봅시다. 멋지지 않나요?
예.
뭔가 미래에서 온 바퀴 자전거 같아요.
예. 근데 날 수 있을까요, 이게?
날 수 있겠죠, 당연히.
예.
오, 9위도 나왔어요, 9위.
예,
오, 멋지죠, 멋지죠. 네, 스타트. 자, 와, 봐, 다른 애들도 다 저런 거를 타고 있잖아요.
짜!
자, 오, 이건 뭔가, 헉, 이게,
파이어! 아, 못 나네, 못 나네.
아, 못 날아요?
예, 못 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그거? 예, 원래 붕 떠야 되는데.
그렇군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안전주행에는 좋다고 아까 써있던데.
그래요? 오케이!
네.
나이스!
왜?
피우! 아도겐! 아도겐!
이야.
아도겐! 아도겐!
우와,
우와, 막혔다. 아도!
아, 앞에 있는 선두주자들 다 공격할 수가 있군요.
예.
네.
마리오 카트도 원래 그렇잖아요.
네. 자, 슈.
슈. 이번에는 또, 또, 격투!
오.
아도겐!
자.
아도겐! 아도겐!
어우, 디디디. 디디디 해치웠어요. 자.
아도겐!
아, 앞에 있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케이, 라스트! 라스트!
오, 와, 소드, 소드. 소드 나왔어요.
예. 아, 못 나네, 못 나네.
네, 좋아요. 라스트, 라스트. 집중할까요?
예.
네, 좋아요. 자. 와우! 자. 와! 멀미날 것 같아요, 엄마.
왜요?
자, 와, 간다. 3등, 3등. 우와! 오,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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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자, 페이스 유지하시고. 자, 페이스만 잘 유지하면 됩니다. 유지 잘만 하면 돼요. 자, 그렇지, 그렇지. 자, 와! 됐어, 됐어, 됐어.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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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와!
뿅!
자, 가자, 가자, 가자.
차지바.
자, 피니시, 피니시.
누가 앞서갔어. 와, 해치웠어요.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9위구나, 9위. 자, 와, 아이고, 어지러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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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차징! 퇴! 안 돼! 안 돼!
자, 아, 아쉽게 3위.
3위! 아, 안 돼. 아까 거기에서 막히지만 않았더라도.
아, 잘했어요.
예.
와, 이거 박진감 넘치는데요.
예.
네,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현성이가 하고 싶은 라이드를 타세요.
예.
<laughs> 자, 역시 워프스타?
이번에 한번 윙슈트, 아니, 윙슈트가 아니라.
윙스타.
<laughs>
네, 윙스타. 이건 날 수 있겠죠?
예.
네.
이거는 날아요.
이건 날아요.
예.
네, 어우, 마보로아도 합류했어요.
예, 아주 잘 날아요.
네. 자, 윙스타.
윙스타.
윙스타. 어유, 디디디는 계속 나오네.
윙.
메타나이트도 나왔어요, 이번에는.
예.
자, 가자.
이번엔 처음부터 라스트예요.
처음부터 라스트예요? 아, 그럼 한 바퀴만 하는 건가?
예. 예, 그러면은, 그러면 좋겠죠?
네. 네. 와, 와, 이거 엄청 실감나네요.
예. 역시 닌텐도 2.
<laughs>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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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 소드! 내 소드! 안 돼.
와.
안 돼, 내 가죽.
자,
저거라도 먹을라. 아하이.
슝.
먹고 태.
자, 점프. 와.
아, 안 돼!
아, 왜?
아, 나이스 착지 못했어요.
아, 그랬어요. 아, 나이스 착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나이스 착지 못하면은 아까처럼 커비가 아무튼 그렇게 돼요.
와! 다 베어버린다. <laughs>
근데 내가 좋아하는 타이어맨도 베어버렸다.
자, 와. 길이 엄청 꼬불꼬불하네요.
예.
이야, 와, 너무 시원시원하네요.
슝. 예.
네.
타이어맨! 가비.
마보로와 제쳤고요.
자, 이제 2위.
자, 이제 2위.
제발 타이어맨 한 번 더 나왔으면 좋겠다.
자, 어이쿠, 어이쿠.
아야.
자, 방심하지 마시고. 마보로아가, 으악, 마보로아.
오케이, 나도 먹고. 제발 플리즈만!
자, 플리스마.
나이스! 휴. 차징한 다음에 삐우! 오케이, 메타나이트.
삐용. 와, 앞섰고요.
안 돼.
이야. 자, 간다, 간다.
나이스.
자, 간다.
아하이.
와, 2위.
2위 한 게 어디야?
자, 아, 잘했어요.
예.
빠밤. 와, 잘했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집중해서 한번 해볼까요?
예.
네, 좋아요. 자, 제일 자신 있는 루트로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예.
네. 자, 이제 엄마 가만히 있을게요.
예. 그냥 우아 우아 거릴 거면은 속마음으로 해주세요.
네, 속마음으로만 응원할게요.
예.
자, 가자. Let's go. 자, 와, 피니시.
깜짝이야. 깜짝이야.
와, 커비 1등.
뒤에 아무도 안 따라오는데요?
야, 잘했어요.
예, 아래가 지름길이에요.
압도적인 1등이었어요.
예.
네, 옆에서 엄마가 자꾸 떠들어가지고 2등, 3등을 했나 보네요.
예.
<laughs> 자, 축하합니다, 커비.
예, 1등 하면은 가끔 저런 모습으로 서 있군요.
아, 네, 잘했어요.
네.
자, 11월 20일에 커비 에어라이드가 정식 발매되는데요.
예.
그때 저희도 알피토리 TV에서 재미있는 영상 많이 많이 올릴게요.
예.
자, 현성아, 오늘 엄마는 하지 못했지만 우리 현성이 혼자 즐긴 커비 에어라이더 어땠나요?
구독. 재미있었어요.
네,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예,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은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찡긋.
친구들, 안녕!
예, 멀미가 나시는 분들은, 여기 멀미 대책, 예, 아무튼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안녕. 징긋.